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차원의 진혜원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권리금에 관한 분쟁 중에서도 약사가 약국을 인수한 후 같은 건물 내 병원이 이전해서 매출이 급감한 경우 권리금 계약을 취소하고 이전 약사로부터 권리금을 반환받은 승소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약국 매출은 병원과의 거리나 접근성에 직접 영향을 받고 약국 영업을 양도 양수할 때 같은 건물에 있는 병원에서 발행되는 처방전으로 발생되는 조제료는 권리금 책정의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남지원 판례 사안에서도 같은 건물 내 병원의 존재를 고려해 고액의 권리금을 지급하고 약국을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신규 약사가 영업을 개시한 후 해당 병원이 폐업을 하고 다른 지역으로 이전해 약국 매출이 급감했고, 신규 약사는 영업을 양도한 기존 약사를 상대로 불법 행위 및 사기 또는 착오에 의한 계약 취소를 주장하며 이 사건 소를 제기했습니다. 먼저 사실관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고는 약국을 양수한 신규 약사이고 피고는 기존 약사입니다. 원고와 피고는 이 사건 약국의 임차권과 시설 일체를 권리금 일억 육천만 원에 원고에게 양도하는 권리시설 양수 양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피고가 이 사건 약국을 운영할 때는 이 사건 건물 오 층에 G의원이 있었는데 원고가 약국을 양수해서 운영한 지 약 두 달 만에 G의원이 폐원되고 다른 지역으로 이전했습니다. 원고는 이 사건 소송을 제기하면서 우선 피고는 이 사건 약국 운영에 절대적 영향을 미치는 G병원이 폐원한다는 사실을 알고도 앞으로 병원 운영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거짓말을 했고, 또 이 사건 약국의 전년도 순이익에 대해서도 원고를 기망했다며 피고의 불법 행위를 주장했습니다. 또 원고는 피고가 이 사건 병원의 이전 여부나 약국의 단기 순이익에 대해 원고를 속였기 때문에 사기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한다는 주장과 원고 자신이 계약의 중요 내용인 병원의 이전 여부나 약국의 단기 순이익에 관해 착오에 빠져 계약을 체결했으니 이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한다며 권리금 반환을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한 법원의 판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은 우선 피고가 이 사건 계약 체결 전에 병원 이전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인정할 수는 없다고 판단했고, 원고가 주장하는 사정만으로 피고가 약국의 전년도 단기 순이익을 부풀렸다고도 볼 수는 없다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원고의 착오를 이유로 한 계약 취소 주장은 받아들였습니다. 즉, 이 사건 병원에서 발행된 처방전을 토대로 한 조제료 수입이 이 사건 약국의 중요한 수입이 될 것이라는 점은 계약 체결과 계약 조건 결정의 중요 요소였다는 전제하에, 만일 원고가 이 사건 병원이 곧 다른 지역으로 이전할 것을 알았더라면 이 사건 계약을 체결하지 않거나 적어도 권리금을 동일한 액수로 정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건 병원이 이전하기 전 이 사건 약국의 조제료 수입 중 이 사건 병원의 조제료 수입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았고 따라서 이 사건 권리금 산정의 중요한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법원은 원고가 이 사건 계약의 중요 부분이 된 동기에 관해 착오를 일으켜 이 사건 계약을 체결했으므로 피고는 계약 취소에 따른 원상 회복으로 원고에게 권리금 일억 육천만 원을 반환해야 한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오늘 살펴본 판례 사안에서와 같이 약국 양수를 하면서 고액의 권리금을 지급했는데 실제 영업을 해보니 처음 기대와 달리 매출이 낮아서 안정적인 영업을 이어갈 수 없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또 애초에 영업을 양도할 때 양도인이 언급한 조건이 실제 내용과 다르거나 중요한 사정 변경이 예정되어 있음에도 이를 묵인하고 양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 권리금 계약을 취소하고 지급했던 권리금을 반환받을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사실관계와 증거자료에 관한 법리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약국 양도 양수 계약 및 권리금과 관련해서 해결 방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 법무법인 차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수의 승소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최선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